사업입니다. 오늘 이 자리는 3268
아니, 소리 들어가.
바쁘신 일정에도 함께해 주신 참석자.
우리 시장님 당선되기 전부터 우리 협약도 해주셨습니다. 이 자리를 위해서 다시 한번 감사하는 이유로 계속 지연되고 있어서 답답. 오늘 시장님께서 저희 영종시가 또 우리 알펜 시민연합의 우리 김성우 회장님 또 학부모
시민들한테 약속해 놓은 건데 국토부에서 안 된다면 그건 뭐 시민들 정상적인 절차가 있어요. 이게 조례 개정이 문제라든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걸 추진해 나가기 위한 정상적인 그 시기가 조금 조정의 가능성이 있다.
이제 국토부 조례 개정 발의할 수 있으시죠?
추진하는데 그 진행 절차상의 문제가 국토부 관계 문제가 있고 속한 시일 내에 문제를 풀어가겠다는 말씀드리고 이 문제
많지 않기 때문에 상부동으로 적용을 하더라도 큰 예산이 영종을 상당히 근무를 기피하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이 부분도 좀 감안을 하시면 예, 그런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.
네, 네, 알겠습니다.
개인 택시들은 일회 왕복 저걸 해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
여러분들의 말씀을 귀담아 듣기로 하고요. 제가 있기 때문에 그 문제 해결을 말씀을 좀 드리고, 그 다음에.
지페어? 이 세상 이템, 저 세상 핫템까지 모두 모였다. 최대 80% 할인. 지페어 코리아. 스타셰프와 함께하는 시식 행사. 인생 셀카, 인생 네컷. 경품 이벤트 클리어하면 오늘 하루 완벽 쇼핑. 지페어 코리아. 10월에 만나요.